안녕하세요, 오메가엑스입니다.
답답한 마스크 속에 갇혀 일상을 보낼 여러분들에게 도심 속 힐링 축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다가오는 유월 구일부터 유월 십이일까지 Blossom the Hope를 주제로 개최되는 코엑스 어반파크는
과거에 즐기던 유희의 축제에서 벗어나 희망과 힐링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갤러리형 축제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헝가리 미술작가인 키스미클로스의 이모그램 전시를 시작으로
아랍의 문화를 감각적인 미디어 아트로 표현한 아랍 신기루 그래픽,
희망의 꽃을 피우다라는 주제로 제작한 이기택 작가님의 퍼블릭 미디어 아트까지,
코로나로 인해 여행길도 막히고 일상이 그리운 우리,
코엑스 어반파크에서 도심 속 희망과 힐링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코엑스 어반파크에 대한 더욱더 많은 정보는 아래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또한 유월 중순 코엑스 xpace 미디어에서 저희 오메가엑스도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봄이 매년 찾아오듯 코로나 없는 희망찬 봄도 반드시 찾아옵니다.
우리 모두 희망의 꽃을
피워주세요!